우리 지사님, 아, 후보님이 이야기하신 대로 생각하는 반대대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걸 전제로 해가지고 그분들의 입장에서 이 해명이 필요하다는 점에서 제가 아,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은 그림 판매 금액이나 출판 기념회를 두 번이나 했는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사 년 사이에 에, 사실은 어, 국회의원 선거와 도지사 선거 있었지 않습니까?
네, 이해합니다. 네, 이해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두 선거를 치르려면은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 들었을 거라 생각하고, 아까 오전에 에, 그 후보자님께서 자제분 그 신혼집도 어, 형편이 어려워가지고 그 사돈한테 신세졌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런데 에, 객관적으로 나타난 자료에 보면은 어, 도지사 선거 전에 에, 그 재산 신고한 거와 도지사 선거 이후에 재산 신고한 거를 우리 김성원 의원께서 어, 이야기한 대로 보면은 오히려 사인간의 처무 칠천만 원이 줄어들었거든요. 그래 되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우리 후보자님 같이 그렇게 또 선의로 이해하는 분도 굉장히 많지만은 또 그렇게 이해하지 않고 어, 이건 굉장히 좀 문제가 많다, 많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이 혹시라도 재산 신고가 부실하게 되는 건 아닌가, 또는 우리 그 우리 사모님과 관련된 그림 판매에 대해서 제대로 소득 신고가 되지 않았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의문이 있다고 어, 저희들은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예. 네, 이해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네. 그런데요, 예. 이제 뭐 지방의 선거를 앞둔 사람이 바로 그 선거구에서 출판기념회를 했다. 그 돈 벌라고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은 선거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해서 선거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어, 저, 뭐, 그 이해를 한다 치더라도 혹시 또 다르게 생각하는 분이 있으니까 이 소득 금액, 그, 이 이제 종합소득 신고서, 정확한 용어가 종합소득 신고서를 한번 좀, 예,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한번 네, 있나, 있나 찾아보겠습니다.
그거는 오 년 도 안 됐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그다음 출판 기념회에 대해서 어, 그냥 이렇게 자료를 주신 거를 뭐 이 자료 외에 좀 더 증빙 서류가 출판했는
네. 자료가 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분명히 의지에 따라 충분히 찾을 수 있다고 저희들은,
아니, 아니 그 출판기념회가 어디 무슨 당시만 해도 무슨 소득신고의 대상도 아니고 그래서 네. 자료를 남기거나 그런 일이 아마 없었을 겁니다.
특히 이제 저희들이 관심 있는
네, 그런 경우가 있죠. 그리고 어, 그 문제는 지금 국정기획자문위원회가 바로 그것 때문에 발족이 됐으니까요. 충분히 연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차제에 우리 저 어, 대선 후보들이 거의 다 어, 의견 일치를 보신 중부담 중복지로 대한민국이 가고자 한다면 뭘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아까 말씀 주신 뭐 보험료율의 어, 뭐 조정이라든가 포함해서요. 이제 좀 솔직한 대화를 시작할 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로 좀 자주 거론을 하셨습니다. 이 검찰개혁, 언론개혁, 재벌개혁에 대해서 기본적인 그 후보자의 생각이 어떠신지 하고 특히 언론인 출신이시니까 언론개혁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신지 말씀해 주십시오.
예, 검찰개혁이나 재벌개혁에 비해서 언론개혁은 좀 더 어, 언론 내부의 자성에 의해서 자율적 개혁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에, 이 전임 정부와 전전임 정부 기간 동안에 언론인 해직자가 꽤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어떤 분은 소송을 통해서 복직을 일단 얻었지만 또 그 얻었어도 또 자리가 안 생긴 분도 계시고요. 아직까지 해직 상태에 있는 분도 계시고 또 다수는 해직은 되지 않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살아남은 자의 그 죄책감에 시달리고 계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런 분들의 고통이란 걸 잘 헤아리면서 내부적으로 지혜로운 해법을 좀 만들어 주셨으면 하고 이십일 년 동안 언론계 밥을 먹은 사람으로서 간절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다음은 도덕성과 관련해서 후보 아들의 병역 문제 질의하겠습니다. 어, 병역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고위공직자들의 병역 면제율이 칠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일반 국민들은 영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 사백 명당 한 명의 면탈을 받고 있는데 고위공직자 자신과 그 아들의 면탈은 대단히 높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그 면탈과 관련해서 소위 불안정성 대관절이라고 하는 것들이 일반적으로 면탈의 방식으로 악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어, 병역 면제 판정이 이천이 년이었습니다. 그 뒤로 어, 치료를 위해서 노력을 했었고요. 어, 재신검을 어, 마음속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듬해에는 뇌하수체 종양이 발견돼서 어, 목숨을 건 뇌수술을 하게 됐고 그 뇌수술은 사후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재신검을 포기했었습니다. 어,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 년 무렵에는 우리 사회가 병역 문제로 굉장히 예민했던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천이 년에는 어, 대통령 선거에 나오신 여당 후보의 자제분 병역 비리가 큰 쟁점이었고, 당시에 저는 여당이 아니라 한나라당입니다. 당시에 저는 민주당의 대변인으로서 그 병역 비리를 공격하는 입장이었습니다. 만약 제가 흠이 있었다면 한나라당에서 저를 내버려 두지 않았을 것이다. 이건 말씀드립니다.
네.
제 자식놈은 대학교 입학해서 어, 그 신체검사를 받고 병역이 재학생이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연, 연장돼, 연기돼 있었는데 일부러 입대하겠다 해서 들어갔습니다. 군대 가기 싫었다면 뭐, 뭐 하려 그런, 그런 일을 했겠습니까?
네, 이제 짧게 정리하시죠. 네.
이상입니다.
네.
이분이 현역으로 단마진인데 현역으로 군 복무를 하고 계신 분입니다. 끝까지 완료하신 분이에요. 정상적인 상황일 때도 이 정도의 상황일 때도 공익요원으로 빠지지도 못하고 면제는 고사하고 현역 복무를 하는 수준이 지금 대한민국이 이 정도의 상황인데 과연 후보자가 이런 정도의 상황이었을까라고 하는 의구심을 갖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후보자가 정말 어떤 상황이었는지 어려서부터 만성이었기 때문에 아파왔는지에 대한 생활기록부에 대한 요구 이런 것들도 했는데 오늘 뭐 아침에 보내주셨더라고요. 성적을 전부 다 지우고 밑에 부분만 공개해서 보내주셨던데 그런 생활기록부는 누가 그렇게 취사 선택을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앞서 우원식 의원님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자료를 별도로 보관하고 있지 않아서 제출할 수 없다 이렇게 저희한테 답을 주셨는데 팔십일 년도에 공직자가 되셨으니까 이후에 한 번도 어디에 이력서를 내보신 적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시죠?
지금 많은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말씀을 좀, 아니, 그 여러 말씀을 질문하셨습니다.
아니, 답변만 하세요. 질문은 하나밖에 안 했어요. 이력서를 내보신 적이 없으신 거죠? 따로, 특별히.
저는, 예, 저는 대학 다니면서
예. 그래서 아마 생활기록부를 떼어보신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일반 국민들도 소위 요즘 뭐 삼 포 세대, 오 포 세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일반 국민들 다 어디에 원서 낼 때 생활기록부를 학교 가서 발급해 옵니다. 근데 이걸 집에 보관하고 있지 않아서 제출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일반 국민들이 들으면 참 암담하실 것 같은데,
지극히 개인적인 사생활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 실무진에서 안 드린 것 같은데, 제가 그 보고를 듣고서는 이런 부분은 선례에 비추어 보더라도 뭐 안 된다 하는 그런 선례를 극복하고 제출을 해라.
예, 후보자 근데 저희가 보기에는 지극히 건강하세요. 고등학교, 고등, 중고등학교 때도 학, 학도훈련병의 연대장 하셨고, 근데 제가 국방위원인데 이 병적기록표가 이렇게 흐릿할 수가 없다. 다시 제출해달라. 아니면 의원이 직접 대전을 가보겠다라고 했더니 개인정보라 직접 가져와야 됩니다라고 해서 육 일에 걸, 육 일 걸렸던 이 서류가 한 시간 만에 이렇게 깨끗하게 팩스로 옵니다. 그리고 오늘은 원본을 들고 왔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국민들에게 해명하고 할 수 있는 자료들도 이렇게 계속 왜곡되는 자료로 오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병적 기록표를 내라고 하면 병적 증명서를 내면서 냈다고 주장하고 하는 것들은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좀 문제가 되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또 국민들이 계속 의혹을 갖고 계신 것, 칠월 사일 날 신체 검사를 받으셨는데 칠월 십일 날 수통에, 수도통합병원의 세종 다, 만성 담마진 진단을 받는다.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십일 날 수통에 가셔서도 추가적인 그 검사를 받으셨습니까? 기억이 뭐 안 나시면 어쩔 수 없습니다만.
그, 예, 그 전일 겁니다. 아마 처음 가서 수통에서 검진 받은 다음에 정밀 검진을 받도록 해서 그 뒤에 갔는데 그 날짜는 정확하게 기억 안 납니다만 마지막 뭐 칠월 십일로 되어 있는 그날 이전일 겁니다.
예. 예.
그날이거나 그날 이전이거나 그럴 겁니다.
예, 그러니까 칠월 사일 날 일반인들하고 다 같이 받는 신체 검사, 그걸 받고 나서 오일이든 육일이든 다음 날 수도통합병원에 따로 한번 가서 진료를 받으신 거죠.
예, 예, 예. 정밀검사, 예, 정밀검사, 예, 예.
정밀 검사를 받으신 거죠. 예. 지금 병무청은 계속 실무자의 실수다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저희한테 주신 병적 증명서에도 칠월 사일 날 면제 받으신 걸로 인청 자료를 주셨거든요. 이 표뿐만 아니라. 근데 그 문서가 이제 잘못된 거다. 총리팀에서는 수정하겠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안타까운 것은 병무청의 어떤 직원도 그 실무자의 실수라고 하는데 어떤 실무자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들을 하신단 말입니다. 근데 후보자를 지키기 위해서 병무청이 이 후보자 당사자도 아니고 가족도 아닌 수백 명의 신체검사 기록을 뒤져가지고 저걸 찾아서 공개한다고 하는 것은 저는 병무청이 이런 식으로 청문회를 준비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정한 신문사와 간담회를 했다 이렇게 그 업무 추진비를 사용하신 내역을 공개하셨어요. 그게 팔월 이십이일 날 어, 간담회를 하셨다. 어떤 언론 이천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 날이라고 하셨는데, 근데 그러고 참 특이하게 바로 다음 날 그 신문 일면, 일면과 육면 전면 상단을 다 틀어가지고 그 언론이 이십이일 날 밥을 먹고 이십삼일 날 취재를 하고 이십사일 날 기사를 언론 일면과 육면 상단을 털어서 이렇게 써주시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당시에 이제 여러 가지 국정원 정치개입 사건이나 검찰총장 대림 뭐 이런 시기가 있었던 시기인데, 딱 그 시기인데 적절한 일이었다고 판단되십니까? 이후에 뭐 총리 후보시니까 총리가 되실 수도 있는 상황인데 이런 일들이 업무 추진비를 통해서 기자와 밥을 먹고 그 다음날 이렇게 차라리 법무부의 어떤 정책을 말하는 것도 아닌 지극히 개인적인 인터뷰 이런 것들을 진행한다는 것이 옳은 일이라고 판단하십니까?
의원님, 그게 어느 언론사인지 말씀해 주실 수가 있습니까?
예, 조선일보입니다.
어, 여러 기자단과 간담회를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 언론사 기자단과 별도로 만나서 간담회 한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그렇지만 어, 뭐 무슨 간담회를 했다고 해서 바로 그 다음날 기사가 지금 말씀 보면 상당히 많은 양의 기사가 써 있는데 그게 하룻밤, 하룻밤 사이에 만들어지는 기사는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어, 저는 저, 저희는 저대로 언론이나 또 그 외부 기관들과의 소통과 또 여러 의견을 청취하기 위해서 많이 만나고 있고 지금 기사 자체는 그와는 관계없이 제가 뭐 지금 기억도 하지 못하겠는데 그런 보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일반적인 장관의 기본적인 상황들을 모르는 바가 아니고요. 어, 근데 이십이일 날 업무 추진비를 썼다고 저희한테 주신 거예요. 그 다음 날 기자가 이십삼 일 날 인터뷰를 했다라고 나와 있고 기사가 출고된, 송고된 건 이십사 일 날 프린트가 돼서 나오는데 이런 것들이 총리가 만약에 되셨을 때도 계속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맞다고 판단하시냐 그걸 질문 드린 겁니다.
뭐 더 그런 부분에 관해서도 오해의 소지가 없도록 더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것이죠. 예, 어, 두, 대통령께서 공안검사기 때문에 승진 안 시켰다 뭐 이런 게 이제 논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 국방위에서 청문회를 할 때 보면 대부분 그 장교일 경우에 장교들의 복무 이력 카드 이런 것들 다 제출해서 실제 그분이 어, 신상이 어땠는지 이런 것들 다 확인하고 또 승진할 만했는지 이런 것들 다 검토합니다. 물론 비공개로 열람합니다. 그런데 어, 후보자께서는 이제 검사에 복무하는 기록 당시 이런 기록들 이건 하나도 제출하지 못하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제 검사로서의 업무, 업무 능력이 어느 정도 수준이었는지 이런 걸 좀 밝힐 생각은 없. 어, 이 문제가 해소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병역 면제와 관련해서 명확하게 나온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후보자께서 집안이 그렇게 부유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 말고는 후보가 담마진을 알아왔다는 것을 지금 이 청문회 자리, 어제 오늘 이 자리에서 어떤 거 하나라도 증명한 게 있습니까? 담마짐이라고 하는 두드러기, 이걸 가지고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의 상황이었다라고 하면 실제 어떤 의학서적에 나오는 것처럼 운동이라고 하는 것이 참 어려운 병이다라고 나오는데 후보자는 아시는 것처럼 고등학교 때까지는 호국단의 연대장을 하셨고 이 학년, 삼 학년 때는 탁구부 클럽 활동을 하셨어요. 근데 칠십칠 년도부터 아팠다 그랬으니까 고등학교 졸업하고 아팠다, 대학 들어가서 아팠다 지금 이건데 그런다고 하더라도 아주 그냥 상식적으로 보면 후보자의 대학교 생활의 생활 기록만 봐도 민법 점수보다 학기별로 전부 다 교련 점수가 더 높으신 분이거든요. 일상생활에 그 체력이라고, 책, 그 운동이나 움직임 자체가 어려울 정도의 생활은 아니다라고 하는 판단이 상식적으로 드는 것이고, 이게 지금 수준으로 보면 공익근무나 뭐 이 정도라면 이해할 수 있는데 면제 정도의 수준일 때 과연 그럴까라고 하는 그 상식에 대한 질문을 계속 드렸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입증을 국민들이 생각하실 수 있는 수준으로 한번 좀 해주십사 하는 것인데, 어제 오늘 이틀의 시간이 다 지나가는 상황이 됐지만 아직도 그것이 해결되지 못하는 것은 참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살아남은 자의 그 죄책감에 시달리고 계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런 분들의 고통이란 걸 잘 헤아리면서 내부적으로 지혜로운 해법을 좀 만들어 주셨으면 하고, 이십일 년 동안 언론계 밥을 먹은 사람으로서 간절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다음은 도덕성과 관련해서 어, 후보 아들의 병역 문제 질의하겠습니다. 어, 병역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고위공직자들의 병역 면제율이 칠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일반 국민들은 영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 사백 명당 한 명의 면탈을 받고 있는데 고위공직자 자신과 그 아들의 면탈은 대단히 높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그 면탈과 관련해서 소위 불안정성 대관절이라고 하는 것들이 일반적으로 면탈의 방식으로 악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어, 병 포함해서요. 이제 좀 솔직한 대화를 시작할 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로 좀 자주 거론을 하셨습니다. 이 검찰개혁, 언론개혁, 재벌개혁에 대해서 기본적인 그 후보자의 생각이 어떠신지 하고 특히 언론인 출신이시니까 언론개혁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신지 말씀해 주십시오.
예, 검찰개혁이나 재벌개혁에 비해서 언론개혁은 좀 더 어, 언론 내부의 자성에 의해서 자율적 개혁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에, 이 전임 정부와 전전임 정부 기간 동안에 언론인 해직자가 꽤 많이 있었습니다. 그중에 어떤 분은 소송을 통해서 복직을 일단 얻었지만 또 그 얻었어도 또 자리가 안 생긴 분도 계시고요. 아직까지 해직 상태에 있는 분도 계시고 또 다수는 해직은 되지 않았.
그래 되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우리 후보자님 같이 그렇게 또 선의로 이해하는 분도 굉장히 많지만은 또 그렇게 이해하지 않고 어 이건 굉장히 좀 문제가 많다, 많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이 혹시라도 재산 신고가 부실하게 되는 건 아닌가, 또는 우리 그 우리 사모님과 관련된 그림 판매에 대해서 제대로 소득 신고가 되지 않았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의문이 있다고 어 저희들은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예. 네, 이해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예. 그런데요, 이제 뭐 지방에 선거를 앞둔 사람이 바로 그 선거구에서 출판기념회를 했다. 그 돈 벌라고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은 선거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해서 선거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어, 저, 뭐, 그 이해를 한다 치더라도 혹시 또 다르게 생각하는 분이 있으니까 이 소득 금액 우리 지사님, 아, 후보님이 이야기하신 대로 생각하는 반대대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걸 전제로 해가지고 그분들의 입장에서 이 해명이 필요하다는 점에서 제가 아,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은 그림 판매 금액이나 출판 기념회를 두 번이나 했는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사 년 사이에 에, 사실은 어, 국회의원 선거와 도지사 선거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이해합니다. 네, 이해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두 선거를 치르려면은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 들었을 거라 생각하고, 아까 오전에 에, 그 후보자님께서 자제분 그 신혼집도 어, 형편이 어려워가지고 그 사돈한테 신세졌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런데 에, 객관적으로 나타나는 자료에 보면은 어, 도지사 선거 전에 에, 그 재산 신고한 거와 도지사 선거 이후에 재산 신고한 거를 우리 김성원 의원께서 어, 이야기한 대로 보면은 오히려 사인간의 처무 칠천만 원이 줄어들었거든요. 그, 이, 이제 종합소득 신고서, 정확한 용어가 종합소득 신고서를 한번 좀, 예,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한번, 네, 있나, 있나 찾아보겠습니다.
그거는 오 년 도 안 됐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그 다음 출판 기념회에 대해서 어, 그냥 이렇게 자료를 주신 거를 뭐 이 자료 외에 좀 더 증빙 서류가 출판했는
네. 자료가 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분명히 의지에 따라 충분히 찾을 수 있다고 저는,
아니, 아니, 그 출판기념회가 어디 무슨, 당시만 해도 무슨 소득신고의 대상도 아니고 그래서 네. 자료를 남기거나 그런 일이 아마 없었을 네, 그런 경우가 있죠.
특히 이제 저희들이 관심 있는
그리고 어, 그 문제는 지금 국정기획자문위원회가 바로 그것 때문에 발족이 됐으니까요. 충분히 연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차제에 우리 저, 어, 대선 후보들이 거의 다, 어, 의견의 일치를 보신 중부담 중복지로 대한민국이 가고자 한다면 뭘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아까 말씀 주신 뭐 보험료율의, 어, 뭐 조정이라든가.